저희 어떤 분이 톡을 보내주셨는데요. 이 그 북한의 사진인데 흥미로운 게 뭐냐면 북한의 그 신의주 쪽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 한류 문화 관광 및 쇼핑 단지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는 주한미군 공항 최적입지 해놨고요. 주한미군 무슨 뭐 기지 해놨고요. 또 주한미군 기지 해놨고, 이미 거기 동그라미를 쳐놨어요. 저쪽에다가요. 북한 쪽에다가. 그런데 증발 지역이라고 해서 황해도 지역에는 아무 표시를 안 해놨어요. 이게 무슨 지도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하나 왔어요. 그래서 북한의 미군이 진주하게 되는 걸 가정으로 해서 이런 지도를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 예. 나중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복권하셔서 통일이 되면 말이죠. 지금 여기 미군 지역 들어가는 데 있죠. 주한미군 각종 레이더 및 미사일 뭐 이런 지역 있죠. 주한미군 공항 최적 입지 요런데 땅 사놓으시기 <laughs> 바랍니다. 통일되면요. 예, 요런데 땅 사세요. 요런데 땅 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트럼프, 우리가 영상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하고 문재인이 둘이 대화하는 영상을 봤는데 말이죠. 문재인이 계속 얘기하는 과정에서 그 목소리 녹음이 안 됐는데요. 북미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두 번을 반복을 했어요. 자, 미국까지 가서는 미북 정상회담 이렇게 말해줘야지 예의 아닌가요? 북미 정상회담에서 북미 정상회담 이렇게 두 번씩 얘기를 하는 문재인 머릿속에는 북한이 제일 먼저 머릿속에 들어있죠. 그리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하고 미국까지 가서 미국에 대한 배려심이 전혀 없는 것이 나오죠. 예. 어떻게 이런 말을 할까요? 제가 목소리 녹음까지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됐습니다. 그래서 동작만 녹음이 됐어요. 자, 미국 애국 전사들 반문투쟁기에서 10분 정도 했다고 했죠. 예. 자, 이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문재인이 했던 얘기 중에는 김정은이 비핵화에 있어서 심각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비핵화를 안 할 것 같다. 그렇게 되면 심각해질 건데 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6월 12일 미북 회담은 무리하지 않을까. 그리고 개최되지 않을 경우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에게 완전한 핵 포기, 핵 폐기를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요구가 맞지 않으면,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요구하는 것이 맞지 않으면 정상회담 취소할 거야. 돼지 새끼야 똑바로 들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8일에 김정은이 중국 다롄을 가서 시진핑을 만났는데 그때 이후에 김정은이 변화가 됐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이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 이 사건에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은요? 자, 김정은이 잘 나가다가 5월 8일 날 중국 다롄으로 가서 비행기 타고 가서 시진핑을 만난 다음에 김정은이 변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남북회담 취소했고 또 6월 12일 남아있는 미국과의 정상회담도 할지 안 할지 애매한 상태로 몰아가는 이 현 상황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좋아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은 여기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김정은에 대해서. 저는 이런 느낌이 왔어요. 김정은이가 지금 머릿속이 복잡하구나. 그리고 김정은이 역시 나이 어린 티를 낸다. 김정은이 자기 판단력이 지금 굉장히 약해졌다. 자기의 확실한 주관이 없다. 그래서 김정은은 문재인이나 뭐 임종석 말을 들으면 아, 거기에도 솔깃하고 그 다음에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을 만나서 얘기 들으면 거기에도 아주 뭔가가 솔깃하고 또 중국 가서 시진핑을 만나면 시진핑 말에도 또 솔깃하고 지금 김정은은 자기의 개인적인 확실한 주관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김정은이 머릿속이 흔들린다라는 것은 북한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이미 무너지기 시작했다라는 사인입니다. 한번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고 정책이 혼동이 와가지고 김정은은 책상에 앉아서 고민을 한 게 아니라 중국 시진핑에게 열차 타고 한번 갔다 오고 비행기 타고 한번 갔다 오고 판문점에서 문재인과 만나가지고 쇼를 하고 외부 노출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대가리의 정책에 확실한 자기의 주관이 없다 보니까 몸뚱아리가 바빠진 겁니다. 이것은 김정은이가 자기 정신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나비 효과에 의해서 김정은이 어린 나이에 지금 엄청난 충격과 공포 속에서 주관과 정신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이것은 북한이 무너지기에 아주 좋은 징조라는 겁니다. 뭔가 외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좀 더 세게 때리면 김정은은 그 내부에서 스스로 붕괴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김정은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혼동을 느끼고 있죠. 예. 그러면 김정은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누가 먼저 가장 그것을 빨리 느낄 수 있을까요? 김정은 밑에 있는 부하들이죠. 자, 리더라고 하는 자가 그래도 존엄이라고 하는 놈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걸 밑에 부하들이 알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먼저 도망가려고 하겠죠. 먼저 도망가려고 하다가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김정은이 그 새끼 또 잡으려고 족치겠죠. 그러면 도망가려는 놈과 또 그걸 유지하려고 흔들리는 김정은과 사이에 불화가 증폭될 거고 결국은 내부 투쟁과 내부 붕괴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참에 트럼프 대통령님이 더욱더 가혹하게 김정은을 쪼아대기를 좀 바랍니다. 쪼아대는데 강하게만 쪼우지 말고 뜨겁게도 좀 달래줬다가 또 차갑게도 식혀줬다가 자꾸 흔들면 김정은이는 스스로 미칩니다. 얘는요. 제 추측입니다. 김정은은 이미 흔들렸고 김정은은 곧 죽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거는 또 채팅창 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